가는 게 훨씬 낫다. 자, 지금 토스전 이번 투혼입니다. 오, 어떻게 막았어요? 스캔 때려가지고 zealot 비율 봐가지고 막은 거야?
Not enough minerals.
오, 그렇지. 그거 봐. 하면 된다니까? 안 해봤으니까 안 되는 거지. 해보면은 처음이 어렵지. 몇 번 하면 다 잘해질 수 있어요. 나이스합니다.
Not enough minerals.
그래요. 자, 십이 분 이백 뚫기는요, 안 뚫릴 수 있어.
Not enough minerals.
vulture만 찍으면. 오, 포동포동 포롱님 반갑습니다. 자, 요번 토스전이고요. 맵은 투혼이고 상대방도 이천백팔십육 점이었나? 아무튼 뭐 A, 뭐 S가 코앞인 토스인데, 어, 또 조리 있게 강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적은 나쁘지 않네요. 십 승 사 패 육십칠 퍼센트.
Not enough minerals.
그지 그지. 그거 막으면 이긴 거야 진짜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잘, 잘하셨어요. 너무 좋네요. 자, 요번에는 뭐 할까요? 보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뭐 원팩 원스타를 할지, 뭐 선 마인업을 할지, 뭐 선탱크를 찍을지 좀 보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음. 근데 테란 입장에서 토스전이 짜증나죠. 똑같아. 저그들도요. 아니, 저그들도 테란전이 제일 짜증나고 토스들도 저그전이 제일 짜증나. 상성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받아들여야 돼. 그래야 마음 편해요, 여러분. 너무 마음고생하지 마세요. 잔상 확인하고 probe 안 왔어. 안 만났죠? 이거 잔상 확인 안 했으면 probe가 온 거 몰랐을 거 아니야, 그지? 졸라 깝치네요.
Not enough minerals.
자, zealot 안 나왔죠? 마린 취소.
일부러 보다, 일부러 marine 빼, 빼진 거예요. 이거 probe 자기 본진에 못 가게 하려고 내가. 자, 이러면 zealot이 안 나왔지. 자, 보세요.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졸라 깝치네. 이러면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왜? vulture 찍으시면 돼요. 자, 드라가 나왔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시간 끄세요. vulture 나오는 시간 보세요. 이걸로. 이러고 앞마당 가시고. 이러면은 one marine 더블 가능하지.
Not enough minerals.
자, 일꾼 갔다 왜 그러냐면은, 자, 막혀있는 거 봤죠? 그럼 이 뒤로 들어가면 안 되겠지. 일로 가면 일로 가야겠지.
Base is under attack.
자, 뛰세요. 자, 그리고 보니까 상대방이 지금 앞마당 갔다. 아, 앞마당이 된다. 자, 이것도 가서 뭐 한다고요?
Add-on complete.
탱크 찍고 일단은 probe 잘라주세요. 아!
Base is under attack.
자, 출발 안 하죠? 선시즈 모드, 어, 뭐, 모드업부터 하세요.
Not enough minerals.
취소하면서 벙커.
Not enough minerals.
정말 잘 쬐죠? 앞마당 차이 봐봐. 자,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자, 상대방이 분명히 어떤 뻘짓거리 할 수도 있어. 자, 엠베 올려. 그냥 엠베 올려요. 일단 뭐 앞마당 다시 지는 걸 못 봤으니까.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벙커 완성돼요. 그러니까 이제 dragoon이 출발할 때 벙커 지으시면은 견제가 안 돼요, 어차피.
Research complete.
이럴 때도 탱크가 하나밖에 없잖아. 언덕 가시는 거야, 언덕. 앞마당에 있지 말고. 상대가 아직 뭐 하는지 모르잖아, 백 퍼센트. 봐봐, 이거 네 마리 왔잖아요. 내가 반응 못했어, 봐. 응? 터렛 박으시고. 벙커를 너무 앞에다 짓긴 했어요, 내가. 혹시 모르니까 세워두세요, 여기. 터렛 깨러 올 수 있으니까. 요럴 때는 이제 마당 차이가 심하잖아. 터렛 도배하세요, 그냥. 터렛 도배하세요. 자, 막아놓고 터렛 완성됐죠? 여기는 여기, 여기 깔면 돼요. 여기. 왜냐, 어차피 앞마당은 탱크가 때 방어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깔면 돼.
어, 터렛 깔아 그냥. 어, 터렛 깔아요. 자, 이러면 토스는 딱 하나거든요. 자, tech를 빠르게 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지금 dragoon 네 마리까지 모아가지고 압박 줬지. 여기서 이제 트리플을 짠단 말이야. 그럼 그걸 확인해야겠죠. 업글 찍고
Not enough minerals.
아카데미 바로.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터렛 둘러도 돼요. 괜찮아. 근데 안 둘러도 되긴 해. 앞마당만 깔고 뭐 여기, 여기 본진 이쪽에 하나 깔고 이쪽에 하나 깔고 세 개만 깔면 돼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해도 게임이 도-, 돌아간다는 걸 내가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론 이 터렛 지금 많이 깐 거 한 세 개는 더 덜 깔 수 있어요. 세 개 덜 깔면은 뭐 팩토리가 뭐 하나가 더 빨리 올라갔겠지? 자, 옵저버 왔어요. 여기 있었죠? 자, 요럴 때 타이밍 가는 거야. 정말 잘 쬐지. 근데 타이밍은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 내가 스캔 달잖아요. 스캔 달면서 팩토리 한 방에 늘려놔. 어? 팩토리 늘려놓으세요.
Not enough minerals.
그냥 늘려놓고 스캔 때렸을 때 상대방이 나보다 게이트가 적다, 병력이 적다, 그럼 여기서 병력 쫙 찍고 나가는 거고, 병력이 많다, 그럼 안 나갈 거예요. 대신 병력을 안 찍을 거야. 팩토리만 지어놓은 거야 그냥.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상대방은 내가 뭐 하는지 몰라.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터렛 다 지어놨기 때문에. 자, 때려볼까? 자, 어, 셔틀 나왔네요. 어, 근데 two gate다. 어? two gate야. 쓰레기 디지 쓰레기트 올라가네. 이거는 뭐예요? 트리플 찍고 리버 찍고 한 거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 타이밍 쳐야지. 왜요? 상대방이 two gate니까. 나는 오팩이잖아. 이렇게 사이즈 만들어 놓고 타이밍을 치면은 진짜 세겠죠. 깔끔하게 육 팩토리 올려 그냥. 어? 골렘 몇 마리? 네 마리.
Add-on complete.
자, 바로 이럴 때는 여러분 speed up 하시는 거예요. 이 꿈틀꿈틀 두 마리 하고 있길래 땡 쌩 까고 버리는 거 알았어. 자, 여기 있겠죠? 거봐. 말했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내가 말했잖아.
Not enough energy.
옵저버 없어요, 상대방.
Upgrade complete.
셔틀 피도 없죠.
Upgrade complete.
끝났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리페어하고. 자, 골리앗 죽지 마세요. 골리앗 죽으면 셔틀 플레이합니다. 변수, 변수 생겨요. 이렇게 하고 멀티, 멀티. 가세요. 끝났네. 엄호하고.
Research complete.
병력 돌아오는 거 조심해야 되니까 mine 깔고, 이때 이제서야 mine 깔러 가고, 여기다 mine 깔고, 자, turret 깔고 이제 다 왔잖아. 그죠? 자, 항상 까다롭게 절벽 낑겨가지고 엄호 해놓고 야금야금 mine 깔아놨죠? 다 데리고 와 이제. 스캔 때려보고. 자, 병력 뺐네요. 밑으로. 밑에 mine 깔고 탱크 엄호하는 자리에 냅둬서 뒤에 엄호하게 냅두고 변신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zealot 녹이게 냅두세요. 그냥 zealot 녹았죠? 이때 때리는 거야. 점사. 봐봐. 엄호하는 거 갖다가 다 잡아놓고요. 그리고 오세요. 그냥. 이거 어떻게 잡을 거야, 삼 탱크. 그지? 이것도 그냥 가는 게 아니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가는 거야. 이러면서 멀티.
Not enough mineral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mine demon만 안 당하면 되겠지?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몰래 멀티 체크하고 야금야금 전진하세요. mine 깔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vulture 갔다가 컨트롤 해주고 이렇게 냅두고 이번에는 여기다 낄게요. 요렇게.
봐봐, 몰래 멀티 하려고 하네. 아, 안 먹히죠? 이렇게 하고 이제 starport 가셔야 돼. 이, 이업 준비해야 돼요. 자, 멀리 가지마. 들어가지마. 오네요. 자, zealot 녹이, 냅둬요. zealot 녹이게. 그러고 나서 점사. zealot이 녹으면 안 뚫려. 보이죠? 다시 여기야, 야금야금. 음. 이렇게 해놨으면 거의 다 왔잖아. 병력, 병력 비율 깨졌잖아, 상대방이. 이럴 때 이게 가세요. 멀티 깨러 가세요. 랠리 바꿔주고. 볼까? 이거 들어가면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봐봐, 육 킬, 사 킬, 팔 킬. 보여? 육 킬, 사 킬, 팔 킬? 야금야금. 상대방은 뭐 한 것도